저는 이제 잠시 쉬면서 카페 하브스 왔고요. 그래서 잠시만요. 케이크를 일단 시켜야 되는데 이렇게 하브스 먹고 컵, 보니까 잠시만요. 커피류인데 엄마는 그냥 커피가 나을 것 같아요.
나는 커피 안 마신다.
그러면
케이크 먹는다 그냥. 안 마시는 거 안 마신다.
일단 맨하탄 blend, 시애틀 blend, organic blend, Swiss water, ice blend.
물 있는데 뭐. 마시는 거 마실 필요 없다.
오케이. 일단
물이야.
시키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니가
케이크를 밖에 나가서 케이크 두 개 정도 먹을 수 있겠어요?
어,
케이크 두 개는 먹을 수 있겠나?
어.
그래. 그러면 케이크를 사러 갈게. 잠시만. 물어봐야 돼. <laughs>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지. 근데 1인 1 커피를 시키라 할 수 있으니까 물어봐야 되겠다.
커피 안 시키면 안 된다고?
아니, 그러면 시키고, 나 모르겠다. 나 여기 처음 와봐가지고 항상.
케이크만 시켜도 되는 거 뭐.
아니, 커피 난 마실 거다. 근데 이제 엄마 안 마신다 하니까 커피랑 그냥 케이크 두 개 할까 싶어서.
저 케이크 뭐 저 커피 맛있겠다. 저 아저씨.
케이크?
아니 그거 커피인가 뭔가.
전 커피 아닌 것 같은데.
커피 종류 것 같은데?
그래요? 쉽지 않네요. 어쨌든 열심히 지금 또
아, 안 먹으면 큰일이야 이거는 뭐.
그림이 아니라서 나도 모른다. 네, 지금 열심히 살피다가 포기를 쳤습니다. 오면 좀 다시 물어봐야 되는데, 어쨌든 크롬하츠 가서 안경테 사긴 했고, 좀 이따 여기서 언박싱 한번 해볼 건데 잠시만요. How to make order the piece of cake? Cake? Order here?
뭐?
Can I see the name of the cake? I don't know the name. Yeah. 예, 됐어. 예. 네. 케이크 이름을 외워서 와야 되네. 예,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케이크 이름 외우진 못하잖아요. 아하. 먹고 싶은 케이크 없네, 별로. 와구리 타레. 아, seasonal 이런 거 없네. There's no seasonal fruit cake. 아, no? <laughs> Sorry. This one? 네.
마롱 케이크. 아, just this one.
本日は和栗のタルトは一つです。
Yeah. 아, yeah. 어, 아, sorry. Are there? Is it possible?
フレッシュフルーツケ ーキは に かしこ まりました。
Yeah, please, one more, one more. Yeah. 아, and one iced coffee. <laughs> Sorry. 마음이 급해가지고. 네. 아, 야, 커피 하나만
커피 안 시키면 안 되는데?
このアイスコーヒーはドリンクが one person one drink なので、
시켰어요. 야, 야, one drink? 한 사람당 하나 해야 된대요.
Two drink ご注文お願いします。
저거라. 그러면 저기 뭔가 먹어.
What's that the main drink?
は、
어.
ちょっとお待ちください。
아, 그림이 있네. 이런. 예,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희 바보였어요. 이렇게 메뉴에 그림이 있었는데 우리 저까지 다 안 펴고 요렇게만 보고 둘 다 뭐야 뭐 없네 이러면서 그 케이크 이름을 얘기 못해서 그랬어.
あちらのドリンクは、アイス、ほうじ茶蜂蜜のアイスと、あとア
야, 아, 호지 아이스
아이스 hot.
イスコホット、ホット、ほうじ茶蜂蜜のホットでかしこまりました。
포토 호지. 야, 야. And the cake is only just seasonal fruit cake one. No marron cake.
あー、和栗のタルトなし
Yeah, not. Sorry.
フレッシュフルーツケー キはかしこまりました。
Yeah, only one. Yeah.
ではご注文のご確認をお願いいたします。
Sorry.
ケーキがフレッシュフルーツケーキが one、飲み物がアイスコーヒーが one とほうじ茶蜂蜜のホットが one ご用意いたします。
Yeah. Yeah, one. One. Hot one. Yeah.
失礼いたします。
Thank you.
이렇게 마시는 거 두 개.
인당, 그러니까 인당 무조건 그 음료 하나를 시켜야 된다라는, 그게 있어서 그래서 시켰어요.
아, 여기는 기본이고.
어허. 1인 1 음료랍니다, 여러분. 1인 1 음료.
아, 알겠다. 이런.
1인 1 음료. 그래서 일단 하는데,
니 해봐라. 안경 끼봐라.
이제 그걸 하는데 잠시만요.
저 여자 태도 이쁘다. 저 사람 태도.
그러니까 남을 그렇게 힐끔힐끔 보지 마세요. 욕한다.
이뻐서 봤다.
어?
안경이 이뻐서 봤다.
아니, 안경이 예뻐서 보는데 이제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지, 우리를. 그러니까 우리는 예뻐서 좀 그렇게 본 건데 저 사람들은 이제 우리가 좀 다른 나라 사람이다 보니까 왜 나를 볼까 라고 하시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안 돼요.
자, 어쨌든 아우, 나 눈이
피곤하지, 아직.
아예 피곤하게 너무 눌러서 여기를. 일단 이거는 그 젠몬인데 젠틀몬스터는 일단 넣어두고 아까 산 안경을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잘 열어. 그래, 있는 거 가지런히 끼지고 뭐하고로.
있는 거 열심히 끼랍니다.
바꿀 것도 아니면서.
아, 눈이야. 일단 물 한 잔 좀 하고. 아, 여간 힘든 게 아니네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아, 너무 힘들다. 그냥 엄마 말로는 샀으니까 그냥 당장 쓰지 못하러 한 번이라도 더 쓰지 이 얘기면 틀린 얘기는 아니죠.
그래, 그 뭐하고로. 한 번이라도. 그래.
그래서 이렇게 warranty card 같은 거 주는 거고 이건 필요 없고
그래.
따로 해야 되고, 그래서 뭐 이런 닦는 걸 줘요 얘네가.
쓰려고 온 거하는 거를.
닦고 이건 따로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안경 닦개를 줬어요. 쓰기 전에 안경을 닦아야 되니까. 그래서 나름 또 크롬하츠랍시고 크롬하츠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렇고, 그러고 예, 그 크롬하츠 특유의 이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장식 다 가죽이지.
그것도 가죽인 것 같다.
그래도 이 정도 돈 주고 사는데 가죽 아니면 안 되지.
그렇지.
그래서 제가 산 거는
끼워봐라, 어떠느냐.
바질란테예요. 바질란테. 크롬하츠 바질란테 그 골드 라인 있잖아요.
보자. 보자.
옆쪽에 골드로 된 골드 라인이에요. 바질란테 골드. 예. 그래서 쓰기 전에 좀 닦고 써야 되니, 그래서 여기 좀 이렇게 아래 여기 이렇게 로고 들어가 있고 옆에 이제 금장, 예, 금장 샀어요. 바질란테 금장. 보면 이제 바질란테 있잖아요. 예. 이렇게 엄마야 씨 날릴 뻔했습니다.
우여곡절이 많습니다, 나름. 써볼게요. 이거 여기 이제 보면 이쪽에 이제 금장 이렇게 십자 금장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습니다.
이쁘다. 야, 이쁘다.
괜찮죠? 돈 주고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확실히 틀리네.
확실히. 그래서 이게 얼마 전에 덱스는 친구가 아니까 덱스 씨가 쓰고 나와서 이제 이 바질란테 제품이 어디 거냐 뭐 그런 좀 합니다.
정민이도 빌리달라 하겠는데.
그래서 어쨌든 그 권은비 씨는 실버 라인이었고 그 골드는 제가 알기로는 그 누구야, 덱스 씨.
야, 확실히 이쁘다.
그래서 근데 보니까 실버는 없었어요. 근데 저는 사실 골드를 더 좋아하긴 해서 골드 라인에 바로 골드로 샀어요. 그래서 어쨌든 새로 산 거를 바로 개시했습니다.
이쁘다.
괜찮죠? 네, 그래서 언박싱 후기였습니다, 여러분.
확실히 이쁘네.
확실히 그래서 제가 얼마 주고 샀냐면 17만 9천엔 tax refund해서 tax refund 전이 19만 5천엔인가? 뭐 그렇고, 그래서 한국 돈으로 치면 한 tax refund 전 한 180만원 정도고, tax refund 하면 한 제 생각 165만원 정도? 그 정도 돈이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어쨌든 제가 볼 때도 이게 한국에서 한 210만원, 한 220까지 하거든요. 이게 한 4, 50 정도 싼 거예요. 지금 환율이 좀 올랐어도.
야, 잘 됐네.
그러니까 어차피 살 거면 일본 와서 사는 게 맞죠.
잘 됐네. 잘 됐네.
잘 됐지. 예, 어쨌든 어휴, 그렇습니다. 일단 저쪽으로 이거를 이제 비춰야 될 것 같은데, 예, 오면 아니 날 비춰야지.
내가 안 비춰도 된다.
날. 그 저 여자분을 비출 순 없잖아. 됐다. 어쨌든 어?
거울 비워줄까? 네가 네 자신을 모르잖아. 거울 보여줘.
아, 내 거울 보이지? 왜 거울을 보여줘? 여기 지금 내가 얼굴이 보이지. 왜냐면 이 모니터가 여기 있으니까 보여요.
어떻는데 니 여자? 괜찮다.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어때요?
색깔이.
색깔도 괜찮고 여자는 끼면 이제 이런 게 좀 잘 안 보이긴 한데,
내가 끼볼게. 내가 끼면 네가 한번 봐봐. 내가 그걸 해줄게. 자,
자, 괜찮네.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맛이 있네. 이런데 금장이고 하니까.
그러니까. 자, 나한테 크다, 야.
크지, 크지.
그래.
어쨌든 또 나를 위한 선물 하나 했습니다, 여러분. 아유, 더워라.
그거 시장 바구니에 담을까?
응? 아니, 그거 따로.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네, 오면 먹어볼게요.
편안한 알이.
알이 편하죠.
알도 좋을 기다 렌즈가.
아유.
야, 사람이 틀려 보이네.
<laughs> 안경 하나 샀다고 사람이 틀려 보인다.
당연하지.
그치. 근데 또 내가 원래 안경 잘 안 끼다가, 제가 사실 살면서 안경 끼는 거를 눈이 안 좋지도 않아서 안경 절대 안 끼는 스타일이거든. 근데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요즘은 이제 패션으로 많이 쓰기도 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일단 지금 이제 케이크를, 하브스케이크 일단 또 먹방을 해줘야죠. 그래서 빨리 나와야 될 텐데 우여곡절 끝에 막 1인 1커피인지 몰랐어요. 모르고 막 이제 아유 케이크 사실 우리의 주니까.
봐봐, 세지마 저 비싼데 케이크 하나 각자 이래 돈이 얼마고 저
아유 뭐 사실 돈은 뭐 이게 뭐 사실 이거 얼마 비싸도 얼마 안 해. 근데 배가 부를까 봐 많이 안 시켰을 뿐이지. 나는 사실 먹더라도 맛있게 배 채우는 게 좋지 막 그냥 막 그러고 싶진 않아서 일단 제일 대표 메뉴를 시켰어요. 근데 맛있어요. 원래 하고 내일도 또 와볼까 하는데 근데 고민 중.
여기에?
생각보다 그 정도 아니면 이제 또 스누피 카페가 있어서 거기를 가봐야 되나 지금. 저녁은 그 오코노미야끼는 아닌데 몬자야끼라고.
음. 아, 문자였기.
몬자야끼.
아,
철판에 이렇게 우리 또 지금 막 전 같은 느낌처럼 일본식 전, 막 명란 올라가고 막 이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그렇게 긁어 먹는 치즈처럼.
아, 알아. 아, 아.
엄마 안 먹어봤을 거야 이거.
그러니까 안 먹어봤지. 근데
그러니까 그걸 한번 그게 몬자야끼가 도쿄에서 좀 많이 먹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그 모에지라고 이제 도쿄에서 먹었는데 여기는 나고야는 와서 안 먹어봐가지고 그래서 먹어볼 예정입니다. 어쨌든 음식이 빨리 나와야 좀 찍어볼 건데, 어쨌든 <laughs> 그래서 여기 하브스 카페가 이래 돼 있어. 나왔다.
アイスコーヒー。
야, 아이스 커피.
お客様、アイスコーヒーでございます。
Thank you.
ブラックコーヒー、こちらミルクとシロップのご用意です。こちらほうじ茶蜂蜜のホットでございます。お熱いので気をつけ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ませ。こちら8号室のご用意です。ケーキご用意いたします。
네, 저는 뭐 이런 크림 이런 거 안 넣어 먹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아, 이 홍차 같은 건갑다.
어?
홍차.
호지차.
호지차, 호지차.
호지차. 그러니까 얘를 엄마 앞에 두고 잡아라. 이걸 내가 들어줄게. 자, 왜냐면 먹으려면 엄마 앞에 이걸 놔야지. 예, 저 됐지? 필요할 때 내가 따라줄게. 내한테 얘기하면. 하고 여기 이제 케이크 오면 내 놔둬줄게.
시럽인갑다, 이거.
시럽을 왜 넣노?
좀 넣어보려고. 깬다, 깬다, 깨면 너무 물어줘야 된다.
아, 물어줘야 된다. 아, 깨면 물어줘야 된다고 안정적으로 하랍니다.
당연하지. 니도 이거 하나 먹어봐라.
해나 뭐.
아, 와, 많이 많았어.
빨리 나와라. 왔다. 나온다. 아이.
맛있네.
Thank you.
맛있네, 이거.
Thank you. 가격 보기 전에 바로 덮어야지. 또 비싸네 어쩌네 이상한 소리 해서 이거. 자, 먹어보겠습니다. Seasonal grapefruit. 근데 이거 뭐 어차피 이걸로 자를 필요 없어요. 아, 잠시만. 미안해요. 진짜 미안. 왜냐, 사진을 찍어야 돼. 이거 제가 막 너무 정신이 없어서 썸네일을. 자, 나를 봐주세요. 잠시만. 아, 잠시만, 잠시만.
맛있어 보인다.
됐다.
맛있겠다.
맛있어요. 맛있겠다가 아니라 맛있어요. 이거 유명해요. 그래서 맛있으면 내일도 또 올 거예요. 어떤데?
괜찮다.
이거 니까 그냥 먹기 편하게. 어때요?
괜찮다.
이거 눕혀도 되나?
어.
얘 눕히는 게 먹기 편하거든. 예. 뭐 괜찮은 것 같은데. 하브스케이크. 반 떨어졌을 땐 좀.
아, 안경은 마음에 드네요. 안경 괜찮네. 150만원짜리의 가격을 충분히 합니다.
마음에 드네.
마음에 든다. 엄마도 봐도 괜찮지 않나? 하나 살 때 좋은 거 사는 게 나은 거야. 괜히 그냥 대충 사면 잘 끼지도 않고.
어.
아니, 먹어요, 먹어요. 에휴.
근데 자기는 안 해서 괜찮다.
그 차도 이제 뜨끈하게 먹어라.
괜찮다.
괜찮아요?
안경 괜찮다.
안경 괜찮다고. 안경 마음에 드네요, 저도. 실버보다 골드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아, 실버, 아까 실버 있었네.
여기가 실버는 아예 없었는데 애초에 있었어도 나는 골드가 더 나은 것 같다.
가격은 같고.
가격은 골드가 더 비싸겠지, 조금.
아, 당연하지.
아닌가? <laughs> 몰라, 나도 처음 사봐가지고 크롬하츠 그 골드는
아, 안경? 더 비싼.
골드템은 아, 여기 거는 처음 사봐가지고 안경템은. 근데 좋네. 되게 좋다, 뒤에가. 이것도 좋고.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カスタードマロンケーキご注文のお客様。こちらマロンクレープでございます。お会計の際、こちらの伝票をお待ちください。ごゆっくりお過ごしくださいませ。
맛있습니다. 이거 먹어봐라.
어, 어. 뭔데 이게?
몰라, 그 메론 같은데?
메론. 그러면 안 비싼 거다. 이게 얼마치지?
이게 한 8,000원? 그러니까 뭐, 그치.
한국에는 더 비싸잖아. 이게 그렇게 치네.
한 8,500원 정도?
20개.
그러니까 별로 안 비싸다.
이게 안 비싼 편이다, 이게.
그게 더 큰 편이다, 야.
그러니까. 아, 영무가.
어쨌든 크롬하츠 그 안경 언박싱이랑 하브스, 예, 일단 먹방 한번 찍어봤습니다. 하고 이제 먹고 당 충전하고 다시 쇼핑하러 가야죠. 바로 이제는 막 이제 편집샵 중심으로 한번 가볼 거예요.
어디?
편집샵.
응, 다 먹다.
이제 밖에 있는 샵을 가야 돼. 이것도 마셔야 된다, 엄마.
어, 난 다 먹는다. 이거 좀 타는 게 낫다.
할 거면 지금 넣어라. 그래야 섞이지.
어, 더 주라.
아니면 여기 넣을래? 됐다, 됐다. 아니, 됐다, 됐다, 됐다.
시럽이다.
꿀 아니고 시럽이에요?
어, 몰라.
꿀일 것 같은데.
메이플 시럽.
메이플 시럽.
일반 그 꿀이 아니고.
아니, 한 번 더 있다, 여기. 어쨌든 조금 이따 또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여러분.
이 다물어 이제 난 배불러.